청각장애와 수어, 수화, 그리고 문자. 청각장애는 청각기능의 장애로 인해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착용하지 않는 상태에서 청력을 통해 언어적 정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청각장애는 작은 소리는 알아듣지 못하지만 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난청과 전혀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농으로 구분됩니다. 청각장애인을 농인이라고 부르며 들을 수 있는 사람을 청인 또는 건청인이라고 합니다. 청각장애는 단순한 신체적 장애가 아니라 의사소통 및 정보 접근의 장애로도 볼 수 있습니다. 소리의 전달과 청각장애. 우리가 듣는 다양한 소리는 물체의 진동에서 발생합니다. 소리를 듣는 과정은 귓바퀴로 소리를 모으고 외이도를 지나 고막을 진동시키면 귓속뼈에서 증폭되어 달팽이관에 전달되고 달팽이관에 있는 청각세포는 진동을 받아들여 청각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청각장애의 의사소통 방법. 구화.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 입술의 움직임과 얼굴 표정을 보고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독화라고도 하며 일부 청각장애인은 소리를 듣지 못해도 입모양을 통해 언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어 또는 수화. 청각장애인의 주요 언어로 목소리 대신 손을 사용하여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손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얼굴 표정, 입모양, 팔과 상반신의 움직임까지 활용하여 다양한 기호를 표현합니다. 수어 통역사가 청각장애인과 건청인 사이의 의사소통을 돕습니다. 각 나라마다 고유의 수어 체계가 존재하며 지역마다 수어 사투리, 방언도 있습니다. 필담. 손바닥이나 종이에 글씨를 써서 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수어나 구화가 어려운 경우 청각장애인, 비장애인 간의 소통을 돕는 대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수어. 수어는 청각장애인의 의사소통을 위한 시각적 언어로 손의 움직임과 손가락의 위치, 몸의 자세, 얼굴 표정을 통해 의미를 전달합니다. 우리나라는 2016년 한국수어언어법이 제정되면서 한국수어가 단순한 음성 언어의 보조수단이 아닌 하나의 독립적인 언어이자 농인의 공용어로 공식 인정되었습니다. 수어는 비장애인이 사용하는 음성 언어처럼 자연스럽게 생성된 공식적이고 사회적이며 규칙적인 체계를 가진 기호 언어입니다. 농인들은 수어를 가장 선호하는 의사소통 방식으로 사용하며 이를 통해 정체성을 형성하고 문화적 소속감을 갖게 됩니다. 수어 사용 인구와 농문화. 우리나라에서 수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약 5만 2천 명으로 전체 청각장애인의 약 12%를 차지합니다. 기술의 발달로 인해 인공와우나 보청기 사용이 증가하면서 음성 언어를 통한 정보 접근이 확대되었지만 수어는 청각장애인이 정보를 얻고 문화를 누리며 사회와 소통하는 중요한 수단이며 이를 통해 고유한 농문화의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수어는 만국 공통어로 오해되기도 하지만 각 나라마다 독립적인 수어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 수어, 미국 수어, 일본 수어 등 약 271가지의 수어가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 비장애인들은 청각장애인이 문자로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언어적 자극과 학습 경험의 부족으로 인해 문자 기반의 의사소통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보청기. 보청기는 소리를 증폭하여 들려주는 의료기기이며 단순히 청력을 회복시키는 장치가 아닙니다. 즉, 소리를 크게 보정하여 들려줄 뿐 청신경이나 청각세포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따라서 보청기는 모든 청각장애인에게 유용한 것은 아닙니다. 인공와우는 심각한 난청이나 고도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소리를 인식할 수 있도록 개발된 의료기기입니다. 보청기로 충분한 소리 증폭이 불가능할 경우 인공와우를 통해 청신경에 직접 전기 자극을 전달하여 소리를 인식하도록 합니다.
이 기기는 달팽이관에 전극을 삽입하여 청신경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작용하므로 수술이 필요합니다. 인공와우는 청력을 완전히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소리를 감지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교육 방법. 이 장에서는 플립 러닝 방식의 수업교재, 유튜브를 통한 취미생활 지원, 박물관 수어 통역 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